못해서 나 돌아가.
Θα πάμε Ελλάδα.
뭔 뜻인데?
그래서 언제 갈 거냐고. 아니 도대체 왜 비행기표 안 거는 거야?
어?
뭘, 왜, 왜 기다리고 있어 지금?
왜 언제까지 가는 거야?
난 이해가 안 돼.
아, 미치겠다 <laughs> 진짜.
아니 언제 도대체 언제? 뭘 기다리고 있어? 가야 되는데.
아니, 비행기값 좀 싸질 것 같으니까 좀 기다려봐봐.
아니 그럼 언제까지 너 오십만 원 찾을 수 없어? 얼마나 원짜리?
아, 아니 제가 두 달 전인가 한 달 전인가 그리스 가는 비행기값을 알아보니까 다섯 명이 삼백오십만 원인 거예요. 그래서 삼백오십만 원이 나쁘지 않다 생각했는데 지금 <laughs> 확인해보니까 삼백팔십만 원. <laughs> 지금 팔백삼십팔. <laughs> 어?
그니까 절대 안 해주는 거야. 절대 기대하지 마.
아니 나는 떨어질 것 같으니까 좀 기다려보자 이거지 나는.
나는 절대 그런 일이 없을 거야.
응? 응?
그런 일이 없을 거야.
아니 저는 이미 그리스 비행기 티켓이 삼백오십만 원을 이미 받기 때문에 <laughs> 삼백팔십만 원을 결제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그럼 왜 그때 그러면 그때 결제 안 했냐고요.
<laughs> 어? 한국 사, 한국 사람들이 주식을 못하는 이유. <laughs> 아, 아, 좀 더 기다려봐봐.
도대체 언제까지?
언제까지 가는 거야? 야야 보러.
아니
아, 아니 좀 기다려봐. 더 싸질 것 같으니까 아빠 느낌이.
다시 다시 να πάμε Ελλάδα, Σοφία.
네. 재현아줘 야야.
뭐라는 건데 나 빼고.
음, 얘기가 보고 싶다고.
야야 보러 갈 거예요?
갈 거야 다음 생에.
아 지금.
<laughs> 뭘 지금이야 이 기집애야.
근데 그래서 안 가라고 그런 거 아니야?
뭐? 아니 갈 거야.
음.
아, 이제 쌍으로 쌍으로 잔소리하네.
아, 아빠 때문에 뭐, 아 진짜 아빠 때문에 못 살겠어.
쌍으로 잔소리해. 아, 아 내가 알아서 할게.
이 문장 제일 무섭다 나는.
<laughs> 어.
알아서 한다니.
왜 소피아?
음, 같이 놀아줘.
같이 놀자고? 아빠 주말에 좀 쉬자.
싫어.
어?
싫어.
알았어, 일로 와. 무슨 놀이 할까? 일로 와봐.
이거 놀이, 간식 놀이.
일로 와봐. 병원 놀이 할까?
아니.
아빠 병원 놀이 하고 싶은데.
좋아.
병원 놀이? 그래. 어, 아빠 아픈데요. 아유, 의사 선생님.
아, 병원 놀이 재미없다.
어?
병원 놀이 재미없다.
아니, 아빠 병원 놀이 좋아해요.
아니에요.
아, 어, 의사 선생님 도와주세요. 소피아가 의사하고 아빠가 환자 할게. 아빠 아픈 사람이라 누워있을 거예요. 오늘 주말인데 와이프가 친구 만나러 나갔습니다. 저희가 내년에 그리스에 갈 예정인데 아직도 비행기 티켓을 예매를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와이프 몰래 비행기 티켓을 예매를 하고 깜짝 선물로 한번 줘보려고 합니다. 아니 저희가 제가 비행기 티켓을 한 두 달 전인가 봤었는데 그때는 비행기 값이 삼백오십만 원 정도밖에 안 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토니는 비행기 값을 안 내기 때문에 배제하고 네 명에서 삼백오십만 원이면 한 사람당 뭐 백만 원도 안 하는 정도의 가격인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나쁘진 않은데, 근데 제가 혹시나 가격이 더 싸질 것 같아갖고 안 사고 계속 미뤘거든요. 그래서 이게 두 달이 지났는데 오늘 금액을 또 확인해보니까 삼백팔십오만 원인가? 금액이 그렇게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 더 미루다가 더 비싸지겠다. 그래서 오늘 그리스행 비행기 티켓을 예매를 하고 와이프가 오면은 깜짝 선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야, 소피아 빨리 와.
우리 비행기 탈 거예요.
어, 빨리 비행기 티켓을 예매하자. 일로 와.
나 야야 좋아해.
<laughs> 야, 이거 좋아해?
야야, 야야 사랑해.
알았어, 알았어.
아, 지금 빨리 가자.
어?
지금, 지금.
아, 지금 가자고?
응.
<laughs> 야, 지금 어떻게 가? 그리스 빨리 가고 싶어?
야, 응.
여권 어디있어, 여권? 아니, 여권.
열 번이가 뭐야?
여권 <laughs> 열 번이 아니고 여권.
여권 뭐야? 응? 여권?
여권. 이게 이제 새로 나온 이제 여권이에요. 아, 아마 거의 다 아실 텐데 재작년인가 바뀌었고, 이게 이제 그리스 여권.
엄마 거, 엄마 거.
지금 보면은 와이프만 그리스 여권이에요. 와이프가 아직도 지금 영주권을 못 따가지고 그리스 여권을 가지고 있는데, 아, 이게 진짜 얼마나 불편한지. 저희가 해외여행 갈 때마다 이 한국 여권 파워가 워낙 세다 보니까 저랑 이제 애들은 출입국 심사가 굉장히 빠르게 되는데 와이프만 항상 오래 걸려요. <laughs> 맞아, 아니야?
<laughs> 우리 가고 싶어.
어. 아, 그래가지고 빨리 와이프가 영주권이랑 시민권을 또 따가지고 좀 다 똑같은 여권을 썼으면 좀 좋겠는데, 아무튼.
아, 어디가? 엄마, 아빠 빨리, 엄마 죽겠어, 엄마.
아, 알았어, 알았어. 아, 그래서 빨리 비행기를 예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거 콜라 비행기 탈 거예요?
아니, 콜라 비행기 우리 초이스가 없어. 싼 거 타야 돼.
왜?
<laughs> 아니, 잠깐만. 근데 우리 토니 여권이 없는데 여권 없이도 예매가 되나? 큰일 났는데? 생각해보니까 토니 여권이 없어가지고 비행기가 되는지 모르겠네.
그런데 아빠 토니? 그럼 토니 없을 거예요?
토니 놓고 갈까?
아니요.
왜?
토니 좋아해요, 나.
토니 데리고 가야 돼요?
네.
<laughs> 알아서 한번, 한번 알아볼게요. 아니, 다행히도 여권이 없어도 그 예매가 된다고 해가지고 예매를 지금 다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와, 드디어 <laughs> 내년에 그리스행 비행기 티켓을 예매를 했습니다.
아빠.
왜?
아빠, 그런데 멀리 가야 돼요?
뭐 그리스?
응.
너 그리스 갔던 거 기억 안 나냐? 비행기 타고 엄청, 엄청 멀리 가야지.
아빠 멀리 가야 돼요?
야, 근데 소피아, 너 이거 아빠가 엄마 몰래 비행기 예매한 거거든?
엄마 빨리 엄마.
너 엄마한테 얘기하면 안 된다.
네.
확실해?
네.
아빠 하지 말라고 했는데 계속 얘기한 전과가 있잖아. 맞아, 아니야? 약속해. 얘기하면, 얘기하면 돼, 안 돼?
안 돼.
아빠가 깜짝으로 줄 거니까 엄마한테. 알았어? 눈곱 좀 떼고.
네.
아유, 유튜버가 세수, 너 좀 세수했어, 안 했어?
했어.
<laughs> 세수했어? 근데 눈곱이 그대로 있냐? <laughs> 어?
Πόσα είναι όλα μαζί, για να μετρήσουμε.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Μέτρα. Οκτώ. Άρα, τι γράφουμε;
나도 이제 그리스 말 좀 배워볼까? 내년에 그리스 가면 좀 써먹게.
케이스 말 못하잖아.
아니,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제 그리스 여자를 만났을 때 문장을 하나 알려줘. 어, 너무 아름다우시네요. 약간 이런 거.
물.
Mm. Γεια σου κούκλα.
그게 무슨 말인데? Γεια σου κούκλα.
안녕.
이쁘니?
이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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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Γεια σου κούκα.
아니구나. Γεια σου κούκλα.
Γεια σου κούκλα. <laughs> 왜?
Γεια σου κούκλα.
Γεια σου κούκλα.
왜 이렇게 발음 이상해.
왜? 하나 더 알려줘 봐봐.
Σε θέλω.
Σε θέλω.
응.
Σε θέλω 뭔, 뭔 뜻인데?
넌 원해.
어? 널 원해?
에.
<laughs> 너무 느끼한데?
에.
<laughs> 와! 널 원해. 이게 뭐야? <laughs> 그리스 여자들 그런 거 좋아해? 아우, 느끼해. 씨, 뭐야 그게? <laughs> 널 원해. <laughs> 어, 아니 그리스 여자들 이런 거 좋아한다고?
좋아하지?
와, 나 너무 느끼한데? 뭐, 뭐, 꽃셀러? 끼셀, 뭐?
세, 세, 세.
세? 아, 나 봐.
네, 네.
아니, 왜 이렇게 발음 이렇게.
엄마 이거 five예요?
<laughs> 왜?
여자 도대체 어떻게 거셨어?
이것도 아니야. 내 거.
열어?
내,
<laughs> 그때는 목적이 있으니까.
내 거, 내
<laughs> 못 믿겠어? 아니, 저희 구독자님들 아시겠지만 저는 어릴 때 공부를 진짜 못했거든요. 근데 거짓말 안 하고 군대에서 진짜 딱 일 년 반 공부하고 전역하고 난 다음에 외국 애들이랑 어울리면서 영어를 키운 케이스예요. 근데 그 비법이 뭐냐면은 진짜 어려운 토익, 토플 뭐 이런 건 아예 안 하고 그냥 speaking만 주구장창 했어요.
브라보.
이제 외국 애들 만나면서 그냥 틀려도 막 얘기를 하면서 배운 케이스거든요. 근데 제가 공부했던 방식을 그대로 적용한 어플이 있어가지고 정말 깜짝 놀랐는데요. 그게 바로 스픽이라는 어플인데요. 솔직히 한국에 살면서 원어민이랑 대화하고 영어 실력을 막 이렇게 올리기가 쉽지가 않은데 스픽 같은 경우에는 프리톡 탭에서 에이아이 레슨 기능이 있어가지고 혼자서도 원어민과 대화할 수 있는 것처럼 speaking 공부를 할 수가 있대. 여기 보면은 프리톡 들어가서 role-playing, 이제 상황을 만드는 거지. 나의 역할은 이제 아빠, 이제 에이아이 역할은 네 살 딸 소피아. <laughs> 이 상황은 뭘로 할까? 아빠한테 선물 사달라고 꼬장 부리는 딸. 아니 근데 에이아이가 꼬장이라는 단어를 알려나?
Daddy, can we please go to the toy store? I really want a new doll to play with.
I bought you the toy before. 이렇게 인식을 했어.
Yes, Daddy, but this doll is different. It's a special edition and it comes with a beautiful dress and accessories. Can we please go?
But it's expensive.
I know it's expensive, Daddy, but I promise I'll take good care of it. I'll even do extra chores to help pay for it. Pretty please?
<laughs> 아니 진짜로 이 에이아이가 꼬장을 부리는데요? <laughs> 야, 소피아 너랑 똑같아. 아 근데 이렇게 하다가 영어로 얘기를 못할 것 같으면은 한국말로 얘기를 해도 된대. 한번 봐봐. 아니 너 장난감 아빠가 사왔잖아. 그만 좀 해.
I'm sorry if I've made you upset, Daddy. I appreciate the toys you've bought me. Can we talk about it calmly and find a solution together?
<laughs>
<laughs> 아니 이렇게 에이아이가 어 이렇게 한국말로 표현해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고 제가 이렇게 화가 난 이런 것들까지 다 인지를 하네요.
Like negotiation까지.
그리고 제가 깜짝 놀란 게 여기서 이게 항목을 누르잖아. 그러면은 promise like that 보다는 make promise like that. 그러니까 더 자연스러운 표현을 알려주는 거지. 저는 개인적으로 영어 공부할 때 이 더 자연스러운 표현을 구사하고 싶은데 알려주는 사람이 없어서 되게 어렵거든요. 근데 이런 어플 같은 경우에는 자연스러운 표현을 알려주니까 이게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레슨 완료 피드백까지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저희가 방금 프리톡 했던 내용들을 복습할 수가 있고 아래 대화 내용에서는 피드백 받은 문장들을 재확인할 수가 있는 거지 이렇게. 그리고 여기 아래 이 로고 표시를 누르면은 그냥 뭐든지 다 질문을 하면 대답을 해줘. 한국어로 물어보든지 영어로 물어보든지 대답을 해주는 거지. 예를 들면은 산타 할아버지가 진짜 있어? 이런 식으로 다 대답을 해주고 방금 대답을 영어로 해줄래? 이런 식으로 다 영어로 대답을 해주죠. 여기서 맞춤형 강의까지 만들어준대요. 방금 산타클로스에 대한 영어 강의가 만들어졌는데 이거를 들어가서 보면은
Santa Claus
음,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는 거지. 아, 근데 제가 거짓말 안 하고 제가 이 영어 공부한 시절에 이 어플이 있었으면은 지금보다 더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그 얘기 때문에 만났잖아.
뭐가?
영어 연습 못한다고 사람 싫어한다고.
어. <laughs> 아니, 사실 제가 와이프 꼬실 때 영어 공부하는 핑계로 여, 여자들 꼬시고 다녔거든요. <laughs> 그 중에 희생자.
그래서 그래서 만나게 되는 거지.
<laughs> 어.
아이.
와이프님, 이 스픽 광고 말고 다른 선물도 또 하나 있지.
음. 무슨 선물? 무슨 선물인데?
<laughs> 봐봐.
그리스 가는 거야?
<laughs> 비행기 티켓을 예매했습니다. 예!
πάμε να δούμε τη γιαγιά. 근데 언제 예매했어?
어? 어제 소피아랑 서, 허니 그 친구 만나러 갔을 때 몰래 예매해놨지.
아 진짜?
어.
예!
예! 그리스 간다 이제. <laughs> 소피아 좋아? 어?
예!
Θες να πάμε να δεις τη γιαγιά?
와.
γιαγιά 보러 간대.
레오도 그리스 가는 거 좋아? 이제?
네. 그리스 가자.
아니, 내가 비행기 티켓 계속 예매 안 하니까 화가 났었어?
당연하지. 이러다가 결국에는 어?
어?
이백 천 돈이.
<laughs> 아니, 나한테 솔직히 무서운 거 하나 있어. 우리 이제 애 셋이잖아. 애 셋 데리고 비행기 타는 거 무서운데 솔직히.
그 예.
<laughs>
소피아 문제가 없을 거고 레오 모르겠고
어.
엄마야.
근데 없을 것 같긴 한데 근데 돈이
토니. 제가 예매하는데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제 애 셋 데리고 그리스 가야 되는데, 와, 진짜 너무 무섭다고 해야 되나? <laughs>
아니 돈이 제일 힘든 나이 그때.
그래. 어.
왜냐면 많이 움직이니까 신세가 또 아니고
엄마. 여기.
어.
대화도 안 되고 그래서 이게 제일 어려운 나이인 것 같아.
안 되고 말도 안 통하고. 음. 야, 소피아, 너 벌써 그리스 가는 거야? <laughs> 어? 그리스 갈 준비하는 거야 벌써? 야, 니네 뭐야, 맥주 한 잔 어?
우리 콜라 먹고 있었어요.
아, 콜라야?
뚜뚜뚜 보였네.
야, 우리 이제 테라 광고까지 노리는 거야? <laughs> 어?
엄마 아빠 좋아, 좋아하겠는데.
아, 맞다. 빨리 장장한테 알려드려야겠네.
어, 아직 너무 일찍인데 일어나면은 알려줘야지.
아, 어, 음, 어.
애들이 엄마 얼마나 보고 싶겠어.
그래서 좋아, 오늘?
음, 기분이 좋아.
<laughs> 아, 그리고 스픽에서 구독자님들을 위한 작은 선물로 특별한 혜택을 준비했다고 해요. 그래서 고정 댓글에서 자세한 내용 참고 부탁드립니다. 아, 나는 그냥 그리스 가가지고 효과적으로 영어 배울 수 있는 스픽 어플로 영어 공부나 해가지고 그리스 가서 영어나 써야겠다. <laughs> 아이, 소피아! 소피아가 그리스말 잘하니까 아빠 통역해주면 되지, 그치? 소피아가 아빠 그리스말 통역해줘. 응? <laughs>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토니 일로 와봐. 아빠한테 와봐, 아빠한테. 우와, 이제, 이제 기어다닌다. <laughs> 아빠한테 와봐, 아빠한테.
아니 나한테 봐봐.
아빠한테, 아빠한테 와봐.
나한테 봐봐.